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네, 2022년 12월 25일 오늘이 크리스마스네요. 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많은 투자자들은 산타 랠리가 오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많은 기대감을 가졌는데요. 현재까지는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그렇고 산타 랠리는 보여주고 있지 않은 모습입니다. 네, 실제로 뉴욕 증시는 연말 연휴 분위기로 한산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뉴욕 금융시장은 26일까지, 월요일까지죠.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휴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주, 산타랠리가 나올 수 있는 마지막 주가 이제 거래일이 4일밖에 남지 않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실제로 해외에서는 이제 크리스마스 주간 휴가를 많이 내죠. 그래서 여행도 많이 가고 지출이 많아지는 때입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거래량이 상당히 줄어드는 이런 영향을 주게 됩니다. 네, 그리고 지난 주에 보니까 S&P 500 역시도 약간의 오름세로 마감하긴 했지만은 나스닥 지수는 3주 연속 약세를 보여서 산타 랠리에 대한 기대는 한풀 꺾인 상황이죠. 특히 나스닥 지수는 12월에만 8% 이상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다우 지수 역시도 4% 정도 하락해서 나스닥이랑 다우 지수는 기술주들을 평가하는 거거든요. 기술주들이 계속해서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이렇게 이 시장이 좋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FOMC에서 내년에 긴축 정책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거다. 그 금리 인상에 대해서 계속해서 진행할 거다라고 하면서 2023년에 경기 침체를 많은 투자자들이 걱정하고 있죠. 그래서 내년에 경기 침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런 기조 때문에 방어 위주로 많은 투자자들이 소극적인 투자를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만약 산타랠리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 시장의 분위기를 돌려세울 수 있는 재료가 필요한데 실제로는 그런 재료가 많지는 않죠. 얼마 전에 그나마 우리가 기대했었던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10월 대비 11월 달에 좀 좋게 나와서 가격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했지만은 서비스 물가가 계속해서 높은 상황이고 또 임금 상승률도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연준의 기세를 꺾는 게는 역부족이다라는 게 시장의 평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내년에도 계속되는 긴축 정책이 아무래도 큰 현재 장애물이 되고 있겠죠. 네, 그리고 이번 주에 그러면 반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어떤 지표들이 있느냐도 살펴봐야 되는데요. 네, 이번 주에는 S&P 케이스 실러가 집계하는 주택 가격과 잠정 주택 판매 등 주택 지표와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 그리고 지역 연방준비은행의 제조업 지수 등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 시장에 새로운 모멘텀을 주게 될지 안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네, 실제적으로 이번 달 을 보면은 크리스마스 이후로 27일부터 연방주택금융청 주택가격지수, S&P, 케이스실러 주택가격지수 이런 것들이 발표가 되거든요. 이런 발표들 또 28일 날에는 연방준비은행의 제조업 지수 발표 나오고요. 또 11월 잠정주택 판매, 29일 날에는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 자수 이런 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26일까지는 휴장이기 때문에 26일 이후로 여러 가지 매일매일 이벤트들이 있거든요. 이 이벤트들을 잘 이용해서 산타랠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연말에는 항상 시장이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산타랠리는 원래 크리스마스 이후로부터 새해 첫 2주일간, 2일간, 그러니까 26일이 지나고 1월 2일까지 주가가 그동안 실제로 많이 올랐었거든요. 크리스마스 전에 오르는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가 끝나고 오르는 게 산타랠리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S&P 500 지수가 78% 상승한 적도 있고요. 평균적으로는 1.3%밖에 오르지 않았다고 하는데 일단 저희들은 1%도 2%든 지금 그 수준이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죠. 아무튼 이 산타랠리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실망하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산타랠리는 원래 크리스마스가 지난 이후부터 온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우리에겐 기회가 있다. 기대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요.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2022년도에 안 오면 2023년도에 올 수도 있겠죠. 아무튼 오늘도 그냥 많이 실망하지 마시고요. 또 내일은 내일이 있으니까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입니다.